이번에는 약육강식의 육 세계 중 네 번째 세계
사 차원에 왔습니다.
이곳에는 삼 차원보다 더 강한 높은 에스피
오시와 N들이 서식하는 장소입니다. 그럼 이제 그들을 만나보러 가시죠.
이제 막 오시에 진입한 사람이 수련장 천장에서 수련하고 있군요.
수련 경력을 예상하면 약 칠 개월 이상인 듯합니다. 진짜 뉴비탄산 삼만 천사백십오 퍼센트 음료수를 전달하려 했지만 물자 전달에 실패하였습니다.
천년 후.
물자가 도착하여
진짜 뉴비탄산 삼만 천사백십오 퍼센트 음료수를 건네주었습니다. 역시 예상대로 효과가 있군요.
이곳에서는 한 강아지 한 마리가
오시 주먹 수련장에서 수련하고 있습니다. 강아지 중 천상계군요. 진짜 뉴비탄산 삼만 천사백십오 퍼센트 음료수는 누구나 마실 수 있기에 이 강아지에게도 음료수를 전달하였습니다. 음료수를 마신 강아지는 수련 속도가 사 점 일사일오구이육오삼오팔구칠구 퍼센트 빨라졌습니다. 효과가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좋군요. 이렇게 약육강식의 육 세계 중 네 번째 세계를 탐험해 보았습니다.